국민의힘 게시판에 난리가 났죠. 뭐 지금 윤석열 대통령 이번에 김경수 전 경남지사 복권을 해줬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배신자다, 뭐 좌파다, 친문이다 이렇게 비난하면서 채상병 특검, 김건희 여사 명품백 특검 이런 것들 다 찬성을 한다, 특검 받아라 이러고 있는 건데, 국민의힘 당원분들도 당연히 받아야 된다는 것을 알고 계신 걸로 판단을 하겠습니다. 저는 근데 이 기사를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동훈 대표 댓글팀 운영 의혹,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흐지부지 넘어가는 거 아니죠. 법무부 장관 시절부터 댓글팀을 운영해서 본인에게 유리한 여론을 조성을 했다라는 의혹이 있었죠. 명명백백 밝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국민의힘 당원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보수주의자고 우파고 국민의힘의 당헌 당규를 존중하고 실현하는 그런 인물로 보이셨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으로 뽑으셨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문재인 정권 시절부터 권력의 흐름을 그냥 따라간 것뿐이에요. 따지고 보면 배신자라고 화를 낼 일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은 처음부터 진정한 국민의힘의 일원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 국민들은 진즉에 윤석열 대통령에게 속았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것이고, 이제는 국민의힘 당원들도 또 다른 의미에서 속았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겁니다.